이기종 기자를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오늘 애플 아이폰 얘기 좀 할 텐데 디스플레이. 어, 그 전에 엊그저께 이제 뭐 블룸버그에서 애플이 직접 디스플레이를, 그러니까 원문에는 마이크로 엘이디를 애플 워치에,
빠르면 이천이십사 년에
근데 국내에서는 마치 제목이나 이런 것들이 모든 디스플레이를 다 직접 만들 것, 만들 것 같다라는 톤으로 나왔던데 그렇게 하긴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그렇게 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, 이게 뭐 국내 매체들이 블룸버그 기사를 인용해서 보도할 때 그 마이크로 엘이디가 뭐 기술이 얼마나 만들기 힘든지, 그리고 애플 뭐 아이폰, 아이티 제품에서 그 디스플레이 기술이 어떤 것인지 구분하기 힘들어서 그랬던 것 같고.
네. 음. 음. 아니, 바, 뭐, 약간의 어떤 수직 계열, 약간이 아니죠. 수직 계열화를 뭐 기술적으로는 애플이 계속적으로 해왔고, 반도체 같은 경우도 설계는 직접 하지만 생산 자체는 어차피 이 친구들이 못하기 때문에 뭐 티에스엠씨라든지 뭐 기타 등등등으로부터 어, 파운드리를 받아왔던 것이고, 지금도 사실, 어, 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패널의 설계라든지 요구사항 같은 것들은 애플에서 와가지고 그때그때 계속 요구를 한다면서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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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안에도 디스플레이 전문가들이 되게 많다고 하던데.
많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설계 같은 것도 뭐, 뭐 과외 같은 거 해줄 수 있고, 뭐 패널 업체들에다가.
네. 그렇죠.
예.
어.
그 다만 그 in-house로 만드는 칩과 디스플레이를 지금 그 삼성 디스플레이나 LG 디스플레이 만들어 공급하는 것과 그게 어떻게 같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동일선상에 놓고 블룸버그에서 보도를 한 것 같은데, 예, 그게 동일선상이 아니라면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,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. 마이크로 엘이디 뭐 이런 것들도 뭐 우리가 직접 만들지는 않더라도 뭐 특허라든지 이런 것도 본인이 내놓을 수 있고, 뭐 어떤 재료의 레시피라든지 뭐 어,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라고 해서 또 만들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애플 자체적으로 마이크로 엘이디에 관심이 많았고, 그래서 처음 적용할 수 있는 게 애플 워치일 겁니다.
네. 음, 조그마니까 뭐.
왜냐하면은 예, 해상도에 대한 기대가 높지 않습니다.
네. 네.
보통 스마트폰으로는 피디에프 파일도 확대해서 볼 수 있는데 이렇게.
네.
근데 이걸로는 누구도 현재로서는 피디에프 파일을 이걸로 보려고 하지는 않을 겁니다. 그 애플 워치에서.
<laughs> 못 보죠, 그렇게. 네.
예, 그래서 그 칩을 작게 만들어야, 마이크로 엘이디 칩도 작게 만들어야 그게 상용화가 되고 할 수 있는데, 여기는 그렇게 칩을 저, 어느 정도 절충을 할 수 있습니다. 해상도가 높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.
음, 음.
그래서 작년에 그 애플워치 울트라라고 백만 원 넘는 제품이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.
네. 네.
아웃도어 액티비티 할 수 있는 그, 거기에 적용하는 형태로 뭐 실험적으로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올해 나올 아이폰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올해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실 십사가 올해 모델인 것 같은데 벌써 작년 모델이 됐어요.
예. 예.
시-, 어, 올해 나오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는 뭐 네 종이 나올 텐데 네 종 모두가 홀 디스플레이를 적용을 한다면서요.
네. 작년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는 상위 그 프로 라인업에만 홀 디스플레이 적용했는데 올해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서 하위 라인업 일반형 플러스 모델에도 홀 디스플레이를 적용하게 됩니다.
저희가 굉장히 오래전에 사실 홀 디스플레이에 대한 기술적인 어떤 공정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거 영상에 한번 어, 오래됐습니다.
예.
이 완, 완성품 세트에 적용되기 전에 저희가 전해드렸던 것 같은데, 저희는 계속 홀 디스플레이 뭐 이런 식으로 어, 얘기를 했지만 애플은 다이나믹 아일랜드 뭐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나 보죠.
예. 예. 기술은 홀 디스플레이 기술이라고 보면 되겠고, 애플 전면에 Face 아이디랑 전면 카메라 모듈이 있는데 그걸 둘 다 이렇게 만들면은 이제 구멍이 두 개가 생깁니다.
네. 네. 음.
보기가 애매할 수 있으니까 애플은 그걸 다이내믹 아일랜드라고 해서 이걸 섬으로 만들어서 여기서 뭐 소프트웨어 기능을 구현하는 형태로 그 좀 눈에 거슬릴 수 있는 것들을 커버한 것 같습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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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비 업계나 그 디스플레이 공정하시는 분들은 사실 히아, 에이치아이에이에이라고 어, 홀 디스플레이, 또 공정명으로는 그렇게 부르기도 했는데, 어쨌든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홀을 뚫으려면, 구멍을 뚫으려면 별도 공정이 필요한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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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 에칭 장비 같은 것도 필요하고 잉크젯 투명 접착제 이런 것도 필요하고, 그리고 삼성전자도 홀 디스플레이 쓰고 있는데 여기 안 쓰는 기술이 하나가 있습니다.
네. 네.
애플에만 쓴 이엘비라고 있는데 여기 그 카메라 렌즈 주변에서 빛, 빛이 나오는 거를, 그러니까 빛이 새 나오는 걸 방지하는 그 공정이 애플 쪽에는 있습니다.
네. 어.
아이폰 쪽.
아, 그래요.
예, 이엘비, Edge Light Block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공정들이 추가가 됩니다.
어. 어. 어.
그리고 뭐 전공정에서 또 추가되는 공정도 있고,
음. 최근에 뭐 관련된 공시가 하나 뜬 게 있죠.
그 이번 주 초에 필옵틱스가 이백사십일억 원 규모 장비 공급 계약 공시를 했습니다.
네.
시월까지고 삼성 디스플레이 베트남 공장으로 들어가는데 아마 홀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데 필요한 레이저 에칭 장비인 것 같습니다.
네. 음.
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도 공시를 했었고 필옵틱스에서 작년 구월에도 비슷한 장비 공급 계약을 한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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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년 구월에 그 삼성 디스플레이가 애플로 공급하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, 어, 그 오엘이디 물량이 늘어나면서 뭔가 장비 발주가 추가로 나온 게 있죠.
예. 예. 예, 작년 구월에 그 추가로 장비 발주 나간 업체들이 필옵틱스, 에이피시스템, 에이치비솔루션 등입니다.
음.
거기 LG 디스플레이가 좀 생산 차질을 빚으면서 삼성 디스플레이로 물량이 천만 대 넘어왔습니다. 그래서 그걸 대응하기 위해서 추가로 장비를 발주를 했고, 그래서 그 대응을 해서 삼 분기 삼성 디스플레이 실적에도 반영됐습니다.
어. 음. 네. 아까 그 이엘비라는 거가 에이치비 솔루션에서 장비를 산 겁니까?
예, 이엘비는 에이치비 솔루션이고 잉크젯 투명, 투명 접착제 도포용 장비는 에이피시스템, 그리고 필옵틱스는 레이저 에칭 장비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삼성 디스플레이가 작년에 그 경쟁사가 하여튼 뭘 못 맞추면서 반사이익을 엄청 얻은 것 같아요. 삼 분기에도 실적이 되게 좋았는데 사 분기 지금 뭐 구체적인 실적은 아직 안 나왔고 전체 뭉뚱그려서 실적이 나왔는데 뭐 보고서 나오거나 뭐 실적 추정하는 그런 리포트 나온 거 보면 또 조단위 이상의 또 이익을 올렸을 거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, 그렇다 보니까 어, 그 밑에 있는 장비 업체들도 이렇게 추가로 발주를 받은 것 같은데, 그 삼성전자의 자회사, 장비 자회사의 세메스라는 회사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
거기도 뭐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뭐 전공정에서 뭘 좀 한 것 같은데요.
예, 그 저희가 뒤늦게 보도를 했는데 그 아이폰 십사 출시되고 나서 보도를 한 게 있는데 그 박막봉지, 기존에는 잉크젯 장비는 박막봉지 공정에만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박막봉지랑 그리고 터치 전극 형성한 다음에 한 번 더 잉크젯 장비를 사용했습니다.
네.
홀 디스플레이를 만들 때 여기 오엘이디를 그 수분과 산소에서 보호하기 위한 그
어, 네. 인캡.
예, 그 티에프이 봉지, 박막봉지가 있는데 그것이 홀 디스플레이를 뚫을 때 잘못 뚫으면은 그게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은 수분산소 들어와서 오엘이디 수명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뭐 댐을 쌓고 좀 주변을 평탄화하기 위한 하는데 잉크젯 장비가 사용된 것 같습니다.
네. 음.
세메스가 여섯 대 납품을 했습니다.
음. 어, 올해 나올 아이폰, 올해 시월에 이제 앞으로 한 십 개월 뒤에 나올 아이폰인데, 올해 나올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서는 모두 홀 디스플레이, 어, 그들의, 어, 기술 언어로는 다이내믹 아일랜드를 모두 지원을 한다.
예. 예.
어, 역시 이 제가 이제 저는 아직 그 실물은 못 봤습니다만, 뭐 홈페이지나 뭐 이런 영상 등에서 보면 뭐 하여튼 뭐 물리적인 어떤 이 뭐랄까요, 이 카메라랑 뭐 이런 게 들어있는 그 영역과 검은색 그 디스플레이 영역을 뭔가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잘 제어해서 굉장히 매끄럽게 잘 구현을 한 것 같더라고요.
예. 그런 평가가 많았습니다. 홀 디스플레이는 삼성전자도 일찌감치 적용했고 중국 업체들도 많이 했는데 이거를 애플이 그 언팩할 때 이 기능을 선보이니까 그 소프트웨어 기능에 대해서 좀 좋은 평가가 많았던 것 같고
네. 언더 패널 Face 아이디. 지금 이제 카메라가 돌출, 돌출이 아니고 나와 있잖아요. 보이, 어, 렌즈가 보이잖아요.
렌즈가 보입니다. 예. 예, 예.
그 밑으로 숨겨가지고 안 쓸 때는 디스플레이로 쓰고, 어, 또 쓸 때는 살짝 뭐 열어가지고 뭐 인식하는 데 쓰고 하는 그런 것들은 언제 정도에 좀 탑재가 될까요?
예. 예. 그 under panel Face 아이디, under panel 카메라가 있는데 under panel Face 아이디부터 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빠르면 올해부터 적용될 수 있을 것 같다고 한번 보도를 한 적이 있는데 올해는 일단 안, 아닐 것 같고 내년 모델의 under panel Face 아이디를 프로 라인업 쓰고 그 다음 연도에는 하이 라인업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.
네. 아, 그래요? 네. 네. 음.
그 다음 연도에 언더 패널 카메라를 또 프로 라인업 이런 식으로.
음. 음.
그래서 애플 아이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한 해는 그 프로 라인업, 그 다음에는 하이 라인업, 프로 라인업 이런, 이런 식으로 갑니다. 그래서 차곡, 그 차근차근 진행하는 형태로.
음. 그 위에 고가 라인업부터 먼저 신기술 적용한 다음에 다음 모델 나올 때 밑으로 내리고 뭐 그렇게 하는 건가 보군요.
예, 예. 예.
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미 폴더블 폰에 지금 말한 그 패널 밑에 이제 카메라 숨기는 그 기술 적용돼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 언더 패널 카메라 이미 쓰고 있고, 근데 그게 그 화소가 좀 높, 높은 편은 아닙니다.
네. 음.
사백만 화소였고 작년에 나온 모델도 보통 요즘 스마트폰 전면 카메라 천만 화소인데 사백만 화소는 이렇게 사진 화질이 많이 안 좋습니다.
음.
그래서 일종의 절충을 한 것 같은데 계속 개발해서 삼성 폴더블 폰도 좋아질 거고 그 기술이 나중에 애플 아이폰에도 적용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우리가 그 시스템 그 완성품으로 봤을 때는 뭐 큰 변화는 아닌 것 같은데, 아까 뭐 공정에 뭐 새로운 공정 장비도 들어오고 뭐 여러 가지 추가되고 이러는 거 보면은 작은 거 하나 바꾸는데도 여러 가지 공정, 신기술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군요.
예. 예, 예, 그렇습니다.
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, 최근에 뭐 궈밍치라는 뭐 애플 얘기를 많이 쓰는 뭐 연구원이라고 해야 됩니까?
예. 예.
애널리스트라고 해야 됩니까?
예.
이분이 애플 올해 나오는 애플 아이폰 십오의 하위 라인업에서 비오이가 뭐 물량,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물량을 뭐 거의 뭐 하위 라인업이 어디를 얘기한 건지 모르겠지만, 어, 칠십 퍼센트까지 비중을 차지할 수 있다.
예. 예. 예.
어, 그리고 내년에 나올 거는 상위 라인업에서 엘티피오, 어, 티에프티까지 적용된 것도, 어, 비오이가 많은 물량을 가져가면서 이 애플에 공급하는 오엘이디, 아이폰용 오엘이디 그 비중이 뭐 삼성이나 LG나 이런 곳보다 훨씬 많아질 수도 있다, 뭐 이런 전망을 내놨던데, 이게 어떤 배경에서 이런 게 나온 거예요?
예. 일월 사일에 그런 트윗을 올렸고, 한번 정리해보면은 올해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서 그 하이 라인업은 일반형이랑 플러스 모델입니다.
네. 음.
엘티피에스, 티에프티인데 여기서 비오이가 한, 앞으로 남은 몇 개월 동안 개발 생산을 잘하면 칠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을 것이고, 내년에 엘티피오 모델까지 진출하게서 거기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를 확보하게 되면 내년 하반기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서 점유율이 일 위가 될 수 있다.
음. 음. 음.
물량 기준으로 이런 얘기였습니다.
음. 음.
배경으로는 그 비오이의 중소형 오엘이디 사업 그리고 중국 최근에 그 경제 위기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, 비오이는 그 flexible 오엘이디 최대 고객사가 화웨이였는데 미국 제재받고 나서 스마트폰 사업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.
네. 네. 네.
화웨이가.
음.
그 비오이는 아이폰 오엘이디를 공급하고 있긴 하지만 생산 수율이 낮은 편이고 삼성전자에도 하-, 하고 있긴 하지만 물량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.
네.
그래서 그쪽에서 적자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지방정부 지원이 필요한 상황인데, 지금 뭐 작년부터 헝다그룹 부동산 개발업체에서 촉발된 그런 중국 국가 경제 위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방정부로서도 예전처럼 지원을 많이 힘든, 지원을 많이 하기 힘든 그 상황이기 때문에 비오이로서는 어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음.
이거를 충분히 가능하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이 궈밍치 연구원의 어떤 트윗을 통해서 비오이 어떤 바람이 나간 것이 아닌가.
음. 음. 음.
이 거밍, 예.
얘기는 뭐 그쪽에서 들었을 것 같은 뭐 생각이 좀 들기는 한데, 그죠?
예. 궈밍치 트윗, 그 궈밍치 연구원의 트윗을 봐도 비오이 expect, 그러니까 비오이가 이렇게 기대한다라고 돼 있지, 예, 본인이 이렇게 예상한다라고 쓰여있지는 않습니다.
아, 비오이가, 어,
그러니까 본인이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고,
음, 음, 비오이의 말을 빌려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로군요.
예, 그래서 비오이가 볼 때 최상의 시나리오, 예, 를, 예, 예,
음, 최상의, 어, 베스트 시나리오를, 어, 그렇게 적었는데, 애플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? 그 비오이가 이렇게 뭔가 하여튼 기술 개발을 막 잘 치고 올라오면 애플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.
애플 입장에서는 좋을 겁니다. 싸게 공급받을 수 있고, 그리고 물량이 많지 않더라도 비오이가 어쨌든 적은 물량이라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면은 그걸 가지고 삼성 디스플레이, LG 디스플레이 패널 가격을 깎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카드로 쓸 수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 지금, 어, 삼성 디스플레이가 좀 많은 이익을 올리고 있고 뭐 계속적으로, 어, 애플 물량을 다 안 가져갔을 때 뭔가 하여튼 조치를 취해갖고, 어, 돈을 받아오고 뭐 이런 모습을 보면은 약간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뭔가 부품을 공, 아, 패널 공급사의 어떤 우위가 좀 있는 거 아닌가 아직까지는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한데.
예. 작년에 비오이가 아이폰 십삼, 그 당시에 레거시 모델이었는데 그 티에프티 설계를 임의로 변경하기도 했습니다.
네. 네.
잘 못 만드니까.
네.
그래서 애플의 기대대로 비오이는 아직 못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점유율이 예상보다 작년에 많이 나왔습니다.
음. 네.
그 다른 업체들이 잘 못하다 보니까.
네.
그래서 비, 애플 입장에서는 삼성 디스플레이 의존도를 낮추고 싶을 것이고, 거기서 비오이가 잘 해줘야 되는데 비오이 잘 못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잠깐만 쉬다가 오겠습니다.